5분 패턴 영어.
오늘은 무엇에 대한 계획을 세우다, 계획을 짜다, 뭐 이런 패턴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네. 계획을 짜다. 네.
자, 오늘 배울 패턴은 make a plan for 명사류 패턴입니다. Make a plan for 명사류 패턴이고요. 무엇에 대한 계획을 세우다, 계획을 짜다.
플랜 자체가 계획하다.
그렇죠.
뭐 이런 말이잖아요.
맞습니다. 그 플랜이 계획이란 명사도 되고 계획하다라는 동사도 돼요.
플랜, 계획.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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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오늘 배울 패턴은 계획을 짜다.
아, 보통 계획 세웠냐? 계획 짰냐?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말을 하니까.
이럴 때는 이제 make a plan. 자, 이렇게 하면 계획을 만들다예요.
아, 세우다? 짜다? 이런 단어 찾으려고 또 막 검색할지도 모르는데.
그렇죠. Make a plan 하면 계획을 만들다, 계획을 세우다, 계획을 짜다가 됩니다. 그죠?
네.
for란 전치사가 무엇을 위한, 자, 이런 뜻을 갖고 있는데, 의역을 하면 무엇에 대한 이렇게도 됩니다. 그죠?
무엇 무엇을 위한 계획을 세우다인데 보통 우리가 말을 할 때는 뭐뭐에 대해 계획 세웠냐?
계획을 세우다. 그렇죠.
이렇게 말을 하니까.
그러니까 뭐 대해 이래가 about 이렇게 생각 안 하셔도 돼요.
네. 의미상으로 보면 위해서 계획을 세우는 건 맞네요.
맞죠, 맞죠.
네.
가만히 생각해 보면 맞아요.
네.
<laughs> for가 전치사니까 뒤에 당연히 명사류가 오겠죠, 그죠?
네.
여름 휴가. 자, 여름 휴가 하면 summer vacation 하죠.
네. Summer vacation.
그죠? 그러니까 뭐 여름 휴가 계획을 세우다. 뭐 한번 해보세요. 여름 휴가에 대한 계획을 세우다.
아, 여름 휴가 계획을 세우다. Make a plan for summer vacation.
맞습니다.
네.
자, make a plan for summer vacation 하면 되고요. 그 프로젝트에 대한 계획을 세우다.
그 프로젝트. 네. Make a plan for the project.
그죠? The project.
네.
자, 그 프로젝트니까, 그죠? 또, 미래에 대한 계획을 세우다. 미래.
미래.
장래에 대한.
Future.
그죠?
네. Make a plan for the future.
For, 그죠? Make a plan for the future. 뭐, 그 장래에 대한 계획을 세우다. 주말 계획을 세우다.
주말. Weekend.
그렇죠?
네. Make a plan for the weekend.
For, 그렇죠. Make a plan for the weekend. 자, 이런 식으로 무엇에 대한 계획을 세우다, 짜다, 이런 표현이 됩니다. 그죠?
네.
자, 우리 지금까지 배워왔던 뭐 패턴들 많이 있는데 그걸 좀 응용하면서 오늘 배운 패턴하고 같이 한번 믹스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믹스해서? 아, 네.
우리말 할 때 잘 들어보시고 답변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
주말 계획을 세워보는 게 어때?
어때면 how about 패턴.
How about 좋습니다.
How about making plan for the weekend?
맞습니다. How about making a plan?
네. How about 뒤에는 네, 동명사가 나와야 되니까 making.
동명사. 그렇죠. Making.
네.
How about making a plan for the weekend? 그러시면 되고요. 제 생각에는 우리가 그 프로젝트에 대한 계획을 세워야 할 것 같아요.
세워야 할 것 같아요. 내 생각에는 I think that 패턴이 나와야겠네요.
I think that. 좋습니다.
<laughs> 우리가 네.
계획을 세워야 할 것 같아요. 그렇죠?
I think that we need to
Need to도 좋습니다.
make Make a plan for the project.
그 프로젝트. 자, need to. I think we need to make a plan 해도 되고, I think we have to. 당장 당면한 과제니까 I think we have to make a plan for the project 하면 내 생각에 우리가 지금 당장 그 프로젝트에 대한 계획을 세워야 할 것 같아요.
좀 의무적인, 네.
의무적인 어떤 그런 냄새가 나죠. 그죠?
네, 좀 더 위급한 그런 냄새가 나네요.
물론 I need to 해도 됩니다.
네.
그죠? 할 필요가 있다.
네.
아, 좋습니다. 나는 그 프로젝트에 대한 계획을 어떻게 세워야 할지 방법을 모르겠어요.
방법을 모르겠다.
뭐뭐 하는 방법, 뭐뭐 어떻게 뭐뭐 해야 할지 이런 표현이죠.
네. No way 패턴인가요? 아니면
How to 동사 패턴이죠. How to
아, how to 동사. I don't know how to make a plan for the project.
project. 좋습니다.
네.
우리 how to 동사 패턴에서 명사구가 돼서 이게 주어나 목적어로 쓰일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죠?
네.
I don't know how to make a plan for the project 하면 난 그 프로젝트에 대한 계획을 어떻게 세워야 될지 모르겠어요. 좀 어렵죠? 연습하다 보면 됩니다, 이게요.
시험 보듯이 물어보면 <laughs> 좀 당황스러운데, 네.
<laughs> 그게 현실입니다. 그게 현실이고 우리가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그 프로젝트에 대해서 계획을 한번 세워볼까?
세워볼까? 뭐 뭐 할까?
세워볼까요?
Shall we?
Shall we 좋습니다.
네, shall we 패턴을 쓰면 되겠네요. Shall we make a plan for the project?
그렇죠.
네.
Shall we make a plan for the project? 하면 <laughs> 나 그 프로젝트에 대한 계획을 한번 세워볼 거야.
계속 프로젝트인데 이상하게 프로젝트가 입에 짝짝 안 오네요.
세워볼 예정이야.
아, 세워볼 거야. Be going to 동사 패턴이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I'm going to make a plan for the project.
Project. 그렇죠. I'm gonna make a plan for the project.
네.
자, 우리 그 프로젝트에 대해서 계획을 한번 세워봅시다.
뭐 합시다.
합시다. Let's.
Let's 동사 패턴.
그렇죠, 그렇죠.
네. Let's make a plan for the project.
맞습니다. 자, let's make a plan for the project. 우리 그 계획에 대해서 계획을 한번 세워봅시다.
네.
자, 이런 표현입니다.
좀 잘하는 것 같은데요. <laughs>
<laughs> 자, 오늘 배운 패턴은 make a plan for 명사류 패턴입니다.
네.
무엇에 대한 계획을 세우다, 짜다입니다.
네. 짜다, 세우다 이런 거 찾으려고 검색하고 그러지 마세요. Make를 쓰면 됩니다.
<laughs> 좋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